안녕하세요, 남강호입니다. 오늘은 항공과 에이아이 기술 융합을 주도하고 있는 GE 에어로스페이스를 중심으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최근 주가 조정과 파리 항공쇼 이슈까지 겹치며 타이밍을 잡기 좋은 구간이 보이기 시작했는데요. 영상 끝까지 보시면 GE 에어로스페이스의 정확한 투자 포인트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뉴욕 증시는 이스라엘이 이란 핵시설 등을 공습한 데 이어 이란이 이스라엘을 향해 미사일 수백 기를 발사해 보복 공격을 가하면서 투자 심리를 위축시켰습니다. 또한 이스라엘 이란 갈등이 고조되며 국제유가가 급등하면서 인플레이션이 증가하고 경기 침체가 되는 스태그플레이션 우려가 다시 나오면서 삼 대 지수 모두 하락 마감했습니다. 이스라엘과 이란의 무력 충돌로 전면전 관측까지 나오면서 글로벌 위험 회피 심리가 고조됐지만 국제유가의 급등으로 인플레이션 압력이 커질 수 있다는 우려가 제기되며 연방준비제도 금리 인하 기대감은 약화되는 모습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평생 안정적으로 투자할 수 있는 정보를 설명해드리고 종목 투자에 대한 모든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삼구사 공구공육 번으로 숫자 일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실시간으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GE 에어로스페이스는 지이에서 항공 부분이 분사 독립된 기업입니다. 민간항공기, 뭐 군용기용 엔진을 제조하고 글로벌 선도 기업이다 라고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최근에는 에이아이 기반 유지보수라든지 뭐 시뮬레이션 기술을 확장 중에 있습니다. 자, 뭐 다들 아시겠지만 Air India 사고 여파로 인해서 파리 Investor Day가 연기를 했습니다. 네, 그러면서 관련 종목들이 이렇게 조정 구간에 지금 왔는데요. 다시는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았으면 하는 기대감이 좀 있습니다. 자, 다시 내용으로 한번 말씀을 좀 드리면 인도 공군이 지금 스텔스기를 구입하길 원하고 있고 그런 의사까지 표명을 좀 했습니다. 아, 그리고 인도뿐만 아니라 뭐 카타르 등 주요 파트너사와 그리고 사백여 대의 엔진 공급 계약을 좀 체결 좀 해놓은 상태인데요. 자, 우리가 여기서 좀 확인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 매출은 좀 줄어들고는 있는데 순이익 면에서 계속적으로 늘어나는 모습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는 주가에 그대로 반영이 좀 됐고요. 그러면서 이렇게 우상향으로 끌고 올라오면서 이렇게 최고점까지 찍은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어찌됐든 GE 같은 경우는 뭐 항공사 사고 여파로 브랜드 이미지가 뭐 일시적으로 타격이 받을 수 있다라서 손 치더라도 체질 개선이 어떻게 보면 완벽하게 끝나졌고 매출이 떨어지더라도 순이익은 증가하는 그런 움직임들을 계속적으로 가져갔다라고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그러면서 이 주가를 그대로 이어졌고, 그리고 지지 구간 정확히 버텨줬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해야 되는지 그게 가장 궁금하실 텐데요. 우선은 신규 매수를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구름대 안쪽까지 이 구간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매수가를 준 거고요. 단 이 구름대 하단부 이탈되면 이런 식으로 한 번에 큰 파동이 올 가능성 충분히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때는 그냥 빠르게 우선 정리하면서 다시 한번 지지하고 반등 나왔을 때 익절하는 그런 방법들을 좀 택하시면 되는데요. 우선은 신규 매수, 추가 매수는 충분히 가능한 자리가 왔다. 그리고 나서 지지 후 반등 나왔을 때 전 고점 라인들에서 익절가 잡으면서 분할 매도 관점으로 접근하신다면 급등이 나오더라도 놓치는 구간 없이 모든 구간 수익적인 부분 충분히 다 가져가실 것으로 판단이 좀 듭니다. 하지만 충분히 단기 고점 구간을 한번 찍었기 때문에 이 조정 구간에서 우리는 분할 매수 관점으로 접근을 하셔야 된다. 한 번에 몰빵 투자 절대적으로 안 되고 분할 매수 관점은 유효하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좀 설명을 좀 드려도 개인 투자자분들이 혼자서 이렇게 접근하기가 쉽지는 않으시죠. 그러면서 급등 종목들의 수익 찬스들을 놓치시는 경향들이 좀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전문가의 도움이 절실히 필요하실 겁니다. 이렇게 구체적인 매매 전략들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일이나 G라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자세하게 도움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언제든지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제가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니까 G를 이 밑에서부터 끌고 올라오는데 언제 익절해야 되는지 궁금하신 분들도 참 많으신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 역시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일이나 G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대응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요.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됩니다. 간혹 이렇게 영상만 보시고 대응하시는 분들이 좀 계신데요. 문자 주셔서 직접 설명 들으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시니까요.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구독자님들 기다리시는 대박 종목 추천드리는 시간입니다. 이번 추천드리는 종목은 에스엠알 관련 종목인데요. 유튜브에서는 바로 공개하지 않겠습니다. 종목명만 공개해드리면 아무런 가이드라인 없이 그냥 무작정 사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정확한 타점 가이드라인 잡아드릴 테니까요. 아래 전화번호로 요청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한 분 한 분 가이드라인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요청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이제 중요한 건 여러분들의 선택입니다. 뉴스, 차트, 모멘텀이 동시에 들어올 때 이걸 잡는 게 실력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아래 전화번호로 일 또는 요청이라고 문자 한번 남겨주세요. 도움 드릴 수 있는 것들 최대한으로 도움 드리겠습니다. 저는 남강호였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빠르고 정확한 정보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